흥국생명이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V리그 선수 등록을 포기하면서 에프에이가 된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 가을 시즌 그리스 프로리그에서 뛴다. 그리스 프로배구팀인 테살로니키는 최근 이재영, 이다영 자매를 올 시즌 선수로 등록했다. 홈페이지에 따르면 구단은 최근 영입한 이재영과 이다영에게 각각 십칠 번과 십구 번의 등번호를 배정했다. 특히 구단은 이재영에 대해 구단 홈페이지 대문에 클럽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소개했다. 아직 팀에 합류했을 뿐 경기에 출전하지 않은 이재영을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선정한 것은 아마도 올 시즌 맹활약을 할 것으로 예상해서 미리 뽑아준 것으로 추측된다. 이재영에 대해 구단은 한국 태생이며 포지션은 아웃사이드 히터 즉 왼쪽 공격수라고 소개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십오일생으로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 몸무게는 육십사 킬로그램이라고 자세히 소개했다. 가족란에는 동생인 세터 이다영과 엄마 김경희가 있다고 올려놓았다. 동생 이다영에 대해서는 현대 힐스테이트와 흥국생명을 거친 세터로 왼손잡이라고 소개했다. 그러나 그리스 프로배구 이적에 대해 대한민국 배구협회의 국제이적동의서 발급 문제가 불거졌다. 협회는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선수에 대해 이적 동의서를 발급해줄 수 없다라고 밝혀 두 선수의 그리스 이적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피에이오케이 구단은 국제배구연맹에 두 선수의 신분에 관한 유권 해석을 문의했고 이적 동의서가 필요 없다는 결론을 내림에 따라 쌍둥이 자매를 선수로 등록한 것으로 판단된다.